일 번 문제. 규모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걸 고르래.
규모.
자, 인간의 감각으로 관찰할 수 없으면 미시세계 괜찮고요. 삼 번. 인간의 감각으로 관찰할 수 없으므로 미시세계다. 별, 은하 볼 수 있잖아.
에?
너무 큰 거지 오히려.
예?
어, 너무 큰데 멀리 있어서 안 보이는 거지.
음.
어. 가까이 있으면 육안으로 충분히 볼 수 있어. 사 번. 인간의 감각으로 관찰할 수 있는 물질의 세계를 거시. 어, 이게 거시의 정의고. 오 번 봐. 세포는 이런 도구 없이 맨눈으로 볼 수 있어야 되냐가 중요한 거야. 맨눈으로 볼 수 있으면 돼. 가까이 가든 멀리 가든. 어? 그러니까 별이나 은하 같은 경우 내가 가까이 가면 맨눈으로 보일 거 아니야. 지금 멀리 있어서 안 보이는 것 뿐이지. 어? 근데 세포는 <laughs> 이게 가까이 간다고 보이냐? 안 보이지? 육안으로 관찰한다가 제일 중요한 거야. 육안. 맨눈으로 관찰할 수 있냐 없냐. 이거 삼 번, 오 번이 정답이고요. 이 번. 자, 공간의 범위 뭐라고 한다고?
규모.
규모.
이모.
그럼 삼 번에 야, 이렇게 멀리 떨어진 거는
어. 선생님 그, 아, 둘 다 규모예요?
둘 다 규모인데?
아이고, 다른 것도 있는 줄 알았는데.
응. 다음 삼 번에 십의 이십오 승 미터 엄청 멀리 떨어져 있으면 이 우주망원경 써야 되는 거고, 양파의 세포는 매우 작으니까 가.
그 비둘기 나가.
사 번 옳지 않은 거 고르래요. 삼 번 이거 뭔데? 세슘 시계지. 세슘 일 초당 진동하는 숫자. 음, 그거 가지고 잰 거. 나머지는 다 맞는 얘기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돼요.
뭐
어, 맥박 이용해서 시간 측정할 수도 있고, 초당 몇 번 뛴다 이런 거. 그다음에 손가락 하나의 너비를 이용해서 손가락 하나 뭐 이, 이런 걸 가지고 또는 이런 거 가지고도 잴 수 있다는 거야. 응? 이걸 뭐 이 센티미터라고 정의하면 이, 사, 육, 팔 이런 식으로 잴 수도 있고. 사 번 해시계 같은 경우는 그림자 길이로 시간 측정할 수 있다.
네.
음, 그림자 길이로 시간 측정. 이 시간은 지금 하루에 몇 시 몇 시냐는 시간이 아니야. 어, 월에 해당하는 시간 얘기하는 거야. 그림자 길이는.
원자트.
오 번 레이저 길이 측정기는 빛의 속력이 일정한 성질을 이용해서 빛이 왕복한 시간. 이건 아까 설명해줬던 것 같아. 응? 레이저, 레이저 측정기.
리레.
다음 오 번 질량은 킬로그램 쓰죠. 켈빈 쓰는 건 온도 단위지.
온도.
광도는 칸델라.
칸델라. 아, 내가 물어보고 있었어.
다음 육 번에 이 번 보시면 단위 없이 숫자로만 나타낼 수 있는 기본량도 있다.
아,
기본량은 무조건 단위가 다 있어. 유도량 중에서 단위가 없는 게 있어요.
어떤 거예요?
그게 퍼센트 농도 같은 경우는 단위가 없어. 퍼, 퍼센트 농도.
그,
예를 들어서 소금물 농도 얘기해볼게.
예.
소금물 농도.
뭐?
만약에 소금물의 농도를 물어본다고 하자. 이거 어떻게 구했는지 기억나? 중딩 때? 뭐 분의 뭐?
그,
소금물 분의 소금 아니야?
네.
소금물 분의 소금? 근데 정확한 거는 단위를 소금물의 질량 분의 물의 질량 할 거야 아마.
썩, 썩만.
그래서 그램 분의 그램이기 때문에 이게 단위가 없어.
어,
소금물의 농도는. 대신 이거를 퍼센트 농도라고 하면은 단위를 만들 수도 있지, 강제로. 여기다 곱하기 백을 때리면서 여기다가 곱하기 백을 하면서 이거를 퍼센트로 바꿀 수 있긴 하지. 요렇게 해주면. 근데 그냥 농도라고 하는 개념 같은 경우는 어, 그 그램분의 그램이기 때문에 단위가 없을 수도 있어. 이런 건 적어놔. 이게 농도 얘기하는 거, 농도. 그램분의 그램. 그럼 약분돼 사라진다고. 알겠지? 자, 기본 양 중에서는 단위가 다 필요해. 나 지금 유도량 중에 단위량 없는 거 얘기해 준 거야. 유도량이야, 유도량 이거. 기본량 아니야. 유도량 중에는 단위가 없는 것도 있다. 방금 같은 경우는. 알겠지? 응? 또는 뭐 원자량도 단위 없어. 단위 없는 거 몇 개 배울 거야. 그 요런 게 있어. 그 단위가 없는 게 단위 없이 숫자로만 나타내는 거의 대표적인 게 그 물질의 비를 표현하는 거거든. 상대적인 상대적인 값을 정, 정하는 거. 기준을 정하고 기준을 정하고 상대적인 값으로 표현하는 게 이제 과학에서 몇 개가 나와. 대표적인 게 방금 봤던 농도인 거고, 농도 말고 또 뭐가 있냐? 뭐 전기음성도 또는 뭐 원자량 뭐 이런 기타 등등 그 물, 그 물리량 중에서 그 단위가 없는 것들이 있어. 상대적인 값으로 표현할 때. 그러니까 있다 정도만 알아놔. 뭐 뭐가 뭐가 있는지는 몰라. 그럼 칠 번 유도량 고르래. 유도량. 야, 기본량을 먼저 체크해봐. 기본량 일곱 개잖아.
길이.
길이.
강도는 뭐예요?
당도 약간 강도 같은 거.
일단 기본량부터 체크하라니까.
전류?
아.
기본량? 전류 기본량 들어가는 거 맞지? 다음 물질량 맞지? 이거 몰이고, 전류는 암페어고, 길이는 미터고.
아이고.
또 지금 안 나와 있는 거 얘기해봐. 시간 초 쓰고, 그 다음에 광도 칸델라 쓰고, 그 다음에 또 온도 켈빈 쓰고, 마지막 그냥 질량 킬로그램 쓰고.
온. 네.
이게 기본량 아니야? 이걸 제외하고 다 유도량이야.
아이고.
그러니까 기본량을 똑바로 외워놓으면 나머지 다 기본, 그 기본 유도량이라고 표현하면 된다고.
비슷해.
얘가 그 둘, 넷, 여섯 개지, 여섯 개.
아이고.
문제 어떻게 푸는지 알겠어? 여기다가 뭔 개 병신같이 막 집어넣을 수 있단 말이야. 내가 그걸 어떻게 다 알아?
당도 처음 들어봤어요.
어? 당도의 단위를 뭐로 정의할까? 뭐 개수, 질량당 개수로 표현하는지 부피당 개수로 표현하는지 모르겠는데 그 포도당의 개수 가지고 표현할 거야. 한번 볼게. 당도의 단위. 교재에 없는 거를 막 집어넣어도 다, 당도의 단위 Brix래. Brix. Brix라는 단위를 쓴대.
아, 그 설탕 그 개수 아니에요? 설탕 브이?
모르겠어. Brix라는 개념을 쓰고 백 그램당 몇 그램 녹아있냐 개념이래.
아,
어, 백 그램의 물에 얼만큼 설탕이 녹아있냐를 보는 단위래. 그럼 당도는 단위가 없, 없는 걸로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램분의 그램이라서.
예.
어, 물 백 그램당 설탕 몇 그램이냐를 본 거래 갖고 단위는 없을 것 같아요. 내가 과학하면서 당도 잴 일이 있겠냐?
아,
씨발 농부들이나 재라 그래. 나 지금 과학 수준인데 내가 당도 잴 일이 뭐 있어.
어이구.
지금 이 단원 자체가 니네 세대에 처음 등장한 거라니까?
기본량이요.
지금 이 내용 자체가 니네 단원에서 처음 가르치는 거야, 이 내용을.
아,
어, 그 고등 교육 과정에 한 번도 등장한 적이 없는 내용들이야.
너 더 어려운 건가요, 그럼?
어렵다기보다는 낯선 거지.
낯선, 낯선 거죠.
익숙한 건 아니고. 다음 내용 팔 번. 자연에서 일어나는 현상 기술이래요. 어디 갔어?
저? 느, 느든가?
오 번 그느드 다 맞아요.
어이구.
옳은 거. 시공간을 정확하게 측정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관측을 해야 뭐 정확하게 측정할 것이고. 니은에 시공간 범위가 넓어졌다. 옛날에는 진짜 딱 지구 규모였으면 지금 우주도 나 감이 좀 넘보는 거 아니야?
예.
우주 망원경이 개발되면서. 디귿 측정 대상의 규모에 따라서 적절한 측정 방법을 이용해야 된다. 아까 대표적인 걸로 현미경과 우주망원경 개념 들 수 있지, 그지? 규모에 따라서 도구도 달라져야 된다. 다음 구 번. 옳은 거 고르세요. 빛의 속력이 일정함으로 길이 측정할 수 있다. 이거 일 미터의 정의 아까 내리지 않았냐? 어. 다음 니은. 아주 먼 곳에 있는 은하까지의 거리는 연주시차 이용하여 측정한다. 이거 너무 깊은 내용인데? 이 내용은? 지금 너네 뭐 책에, 책에 나와 있는 수준이 아니고 이게 어느 정도 가까운 별만 가능해. 가까운 별. 연주시차 중딩 때 배우지 않냐? 예를 들어서
팥살.
이게 먼 별이야. 먼 별. 지구가 이 태양이 있으면 지구가 요렇게 공전하지. 지구가 태양 주변 공전하지 않아? 잘 안 보이면 봐. 태양 주변을 공전할 때 어, 육 개월 간격 A 위치에 있을 때랑 B 위치에 있을 때 이 가까운 별이 먼 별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보여. A 위치에서 보면 이 별은 여기 있는 것처럼 보이지?
근데 육 개월 후 B 위치에 오면 이 별은 여기에 가 있는 것처럼 보인다고. 이거 실제로 움직인 거야? 아니야. 이렇게 간 것처럼 보인다고. 이거 언제 확인할 수 있냐면 너 왼쪽 눈 감아봐. 왼쪽 눈 감고 손가락 뻗어. 손가락 뻗어서 여기에 맞추고 있어봐. 맞췄어? 자, 눈 바꿔 껴봐. 손가락 움직이지?
이상해요.
봤어? 눈을 왼쪽 오른쪽 깜빡깜빡 하면은 손가락이 움직이는 게 보일 거야.
네.
맞아? 그 실제 손가락이 움직이는 거냐? 아니야. 네 눈의 시차라니까 이게. 응? 이 별이 직접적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고. 오케이. 이게 연주시차인데 이게 멀리 있잖아? 이 별이 엄청 멀어. 만약에 이게, 이게 태양이고 지구가 이렇게 공전하는데 이 먼, 먼 별 사이에 있는 요 별이라고 해봐. 이게 씨발 연주시차 보이겠냐 이게?
아니.
이렇게 이게 연주시차 보이겠냐? 좀 가까워 보인다고. 맞지? 가까워 보이지 멀리 보이면 이 각의 변화가 거의 없어. 알겠어? 지금 우리가 관측할 수 있는 연주시차 중에서 가장 큰 값이, 그러니까 지구에서, 또 검색을 또 해줘야지. 어, 가장 가까운 별의 연주시차가 지금 몇이냐면 음, 영 점 칠육 초래. 영 점 칠육 초. 초. <laughs> 너 각 일 도 있지? 일 도를 육십 등분 하잖아? 그러면 이게 일 분이야, 일 분.
네.
이 일 분을 다시 육십 등분 하잖아?
삼천육백.
그럼 이게 일 초야? 그럼 각도를 삼천육백 등분한 게 일 초야. 삼천육백 등분 한 거보다 더 작아. 너 각도 일 도에 삼천육백 등분한 게 맨눈으로 보이냐? 연주시차는 이렇게 작다고. 이게 우리, 우리 지구에 가장 가까운 애가 이거야. 가장 가까운 애가. 그럼 멀리 있으면 이 값이 보이겠냐? 어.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먼 곳에 있으면은 알 수 없다고. 연주시차로는. 알겠지? 그게 니은 설명이었어. 다음 디귿. 원자와 같은 규모. 원자는 너무 작기 때문에 미시세계잖아? 어, 그러면 광학 현미경 말고 뭐로 봐야 된다고?
전자.
어, 전자현미경으로 봐야 된다. 이게 구 번이었고요. 다음 십 번.
그럼 구 번은 일 번인 거예요?
구 번에 그러면 광학 현미경 구 번은 그럼 몇 번이냐? 일 번. 어, 맞아.
아, 뭐, 둘 다 틀렸네, 그럼.
다음 십 번에 십 번에 기역. 태양의 위치 변화에 따른 그림자 길이를 이용해서 해시간을 측정할 수 있다. 어, 가능. 그다음 니은 발걸음 폭을 이용하여 두 지점 사이 거리 측정했다. 이것도 가능한 거 아니야? 발걸음 폭 또는 낙타 걸음 폭.
맥박도 되나요?
맥박이 아까 시간 잴 때 쓸 수 있다고 했잖아.
아, 아.
음. 물론 그렇게 하려면 사람이 좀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맥박을 재야 돼. 막 뛰고 있거나 이러면은 맥박이 달라질 거 아니야.
정답 그는 다 맞고요. 다음 십일 번. 기본량과 유도량에 대한 설명이래. 길이의 단위와 시간의 단위를 조합해서 가속도. 미터 per sec 제곱이 이 둘의 가, 조합 아님? 미터는 한 번 곱하고 시간은 두 번 곱해서 나눈 거잖아. 니은 넓이는 기본량이다. 난 이렇게 가르친 적이 없는데 길이가 기본량일 텐데. 디귿 기본량은 다른 물리량을 활용하여 다른 물리량을 이용해서 기본량 표현할 수 있다고 없다고? 없다고. 이건 되는데 딴 건 안 된다고. 유도량은 되는데 저건 안 된다고. 십일 번이고요. 그럼 십이 번. 물리량 중에서 기본량은 무수히 많아. 일곱 개인데요. 국제단위 에스아이에는 각 기본량에 대해 하나의 기본 단위만 쓴다. 아까 보여줬지? 길이는 미터, 시간은 초 이렇게. C. 전압은 기본량으로 볼트 쓴다고 그랬니 내가?
아, 아닙니다.
암페어지 암페어.
아.
암페어. 맞는 거 B 하나만 맞아요. 마지막 십삼 번. 야, 얘는 시속 구십구 마일이라고 하고 얘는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라고 하면 단위가 통일이 안 되니까 확인할 수 없잖아. 단위가 달라서 구십구 마일보다 백오십이 뭐 빠릅니다, 느립니다 표현할 수가 없다고. 단위가 다르기 때문에. 정답은 단위가 달라서.